여기 무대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이어서 중앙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우측 카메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잠시 후 단체컷 촬영 때 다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이진욱 씨 단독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무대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오시겠습니다. 전여빈 씨 단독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송혜교 씨 단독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시선 보겠습니다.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그럼 송혜교 씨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시고 단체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다 같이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우측 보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감독님 모시고 단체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조금 밀착해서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왼쪽 카메라 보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화이팅 포즈 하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우측 보시고 화이팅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네, 좌측 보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감사합니다.